공사 파일은 준비를 했고요. 이제 엑셀 시트를 이용해서 매트 기초 물량을 산출을 해 볼게요. 여기 엑셀 2024 솔문 건축 시트 구조 엑셀 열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지금 시트는 산출 시트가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 그 변수들만 이제 준비해 놓은 면적, 둘레 이런 값들을 넣어주면 되겠죠. 제가 일단 한번 넣어 볼게요. 면적은 295, 둘레는 104, 그 다음에 단변은 9, 장변은 29 이렇게 넣었고요. 공재는 일단 없는 걸로 산출을 할게요. 기초 두께는 0.8, 그 다음에 이제 간격은 똑같이 0.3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제 정착 이음값이잖아요. 상부 주구는 상부니까 정착이 0.97, 0.97. 지금 제가 19 사이즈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X2 하부 주구는 0.75, 75. 그 다음에 다시 상부 뭐죠? 상부 부근 정착이니까 0.97, 상부니까 0.97, 하부 부근 정착도 0.75. 자, 그 다음에 이음. 상부 주근 이음은 1.27. 네, 그 다음에 하부 주근, 하부니까 이거는 0.98. 네, 다시 상부 이음은 1.27. 자, 하부 이음은 0.98. 이렇게 변수들을 넣어주면, 네, 모든 물량이 산출이 다 된 거죠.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제가 이거를 다 19 사이즈로 산출을 했었어요. 지금 여기 다 지금 정착 이음값 19로 넣었거든요. 네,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코드를 네, 19로 바꿔주겠습니다. 8. 지금 이거 16으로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다 8로 바꿔줄게요. 이름은 안 바꿔줘도 솔산출에 보내면 다 바뀌거든요. 그래도 그냥 여기서도 한번 바꿔볼게요. 여기가 9. 네, 그러면 주근 부분이 다 19 사이즈로 산출이 된 거죠. 자, 여기. 그리고 여기도 뭐, 이게 합판 3회가 아니다. 그러면은, 자원을 보시면 여기가 302 합벽이에요.
아, 여기. 네. 합벽 설치 해제, 콘크리트는 242로, 그 다음에 주근 부근은 19로 다 맞췄어요. 자, 이렇게 긁어서 복사해서 솔산출로 보내면, 네, 구조에서 기초, 매트 기초 산출이 된 거죠. 네, 레미콘 242로 거푸집은 합벽, 그 다음에 이형 철근은 19, 13은 받침 철근에 쓰인 거죠. 이렇게 산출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시트만 가지고도 충분히 산출이 되는 거죠. 그런데 이제 또 캐드를 이용하면 또 어떻게 산출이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